<laughs> 개구쟁이.
아니야.
<laughs> 안경이야? 저희가 만들었네, 토끼 안경.
응.
어.
응.
<laughs> 귀여워. 뭐 줘?
치치.
치즈 줘?
치치.
응, 치즈 줄게요. 그래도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. 알았지?
아.
아.
빠. 빠.
응, 밥 먹게 숟가락이랑 포크 꺼내. 응, 빵 말고 숟가락이랑 포크. 응, 문 닫고.
난나고.
응, 냠냠 우유도 줄 거야, 아가한테. 주세요. 주세요. 뭐가 있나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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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차 하면 아빠지, 그치?
엄마.
엄마 왜?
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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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엄마 알겠어.
엄마다.
엄마다.
엄마.
그냥 이렇게 안 들어가. 이거는 이렇게 안 들어가. 이렇게 해야 돼. 하지마, 이렇게 소리 지를 거면. 하지 마. 차 꺼내볼까? 눌러서? 차 버스. 노랭이. <laughs> 저기 어디가? 그치?
귀여워.
이거?
걘 빼는 게 좋겠어?
비.
빼?
바퀴. 저 너무 좁지 않아? <laughs> 다 같이 잘 거야? 그거 왜 먹어? 먹지 마.
먹는 거 아니야.
청소하자. 기저귀 입어야지. 응, 응. 엄마 어깨 잡아.
아빠.
응, 엄마 어깨. 우리가 바지 입게 이리 오세요. 이번엔 바지 입어야지, 바지. 뭔가 있어? 엉덩이 닦고 오자. 뭘 아니야. 엉덩이 씻고 오자. 캥거루에다 엉덩이 씻고 올게. 응, 안녕. 가자.
빠빠.
바지 입자. 바지. 뭐해? <laughs> 엄마 도와줄게. 거부당했습니다. 너 알아서 해. 엄마 가서 밥 준비를 할 테다. 더 예뻐지고 있어요? 귀여워. 엄마 앉아? 밀고 있어? 안 가는데? 왜 안 가? 안 가. 안 가. 그지? 그지? 엄마 허리 아파. 뭐야, 윙윙. 벌. 헉, 벌이다, 벌. 벌 왜 저기 있지? 응. 슝. 슝. 시작했습니다. 아이고, 이게 더 힘드네. 어, 가, 쭉 가. 이거 갖고 와, 엄마 도와줄게. 노란 미끄럼틀도 타고 싶어? 그럼 계단으로 가야지. 일로 와, 엄마 알려줄게. 그렇지. 노란 거. 그거 탈 거야? 그거 노란 거 탈 거야? 노란 거 탈 거야? 아! <laughs> 아이쿠!
아, 기분 좋다. 이거? 어디? 이거 한다고? 하하. 하하. 냠냠냠.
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고 막.
오, 안 해. 보자.
근데 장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그때마다.
간지, 간지. 간지, 간지.